사랑하는 성도님들, 감사라고 하는 단어가 영어로 thank you죠. Thank you. 근데 이 어원이 think와 같은 어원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think라고 하는 건 생각하다라고 하는 의미지 않습니까? 그죠? 깊이 생각하는 것. 주님의 은혜를 깊이 생각하는 것. 주님의 사랑을 깊이 생각하는 것. 그게 감사의 내용이라는 거죠. 오늘 한국교회, 우리 이 광기교회가 드리는 추수감사 주일은요, 그 기원이 미국에서부터 시작이 된 겁니다. 십칠 세기 그 영국의 국교회, 기독교를 국교로 했던 나라, 이 영국에서 정말 하나님을 순수한 열정으로 사모했던 청교도들을 그렇게 박해를 했어요. 신앙을 왜곡시키고 자기들의 그 주장과 사상으로 기독교인들을 억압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신앙의 자유를 찾아 떠난 곳이 미국 동부라고 하는 지역이었어요. 그곳에서 정착하면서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신앙의 참 자유를 누리면서 예배를 드리는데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한 생존이 너무나 어려웠던 거예요. 그래서 그 동부 지역에 살고 있었던 인디언들을 통해서 여러 가지 파종법을 배우고 또 농사법을 배워서 살아갈 수 있는 삶의 여건과 토대를 형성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이 청교도들이 정착하기까지 많은 가족들이 희생이 되었고 많은 가족들이 죽어나갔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가족을 잃었다라고 하는 것, 옆에 있어야 할 그 누군가가 그 자리에 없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우울했다는 겁니다. 굉장히 힘들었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함께 공동체를 이루고 있었던 사람들 중에 여럿이 우리가 이럴수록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려야 되지 않겠냐. 우리가 예배 중심적인 삶을 살기를 촉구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추수 감사 예배를 드렸어요. 수확물이 얼마 되지 않지만 그 수확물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삶을 인도하신 것에 대해 감사하고 그래서 자신들에게 농사법을 알려줬던 인디언들을 초청해서 칠면조 고기를 나누고 또 여러 가지 또 음식을 같이 나누면서 시작된 것이 추수 감사 주일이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미국의 대통령들로부터 제정이 되어서 추수감사주일이라고 하는 이 축제의 날이 아예 미국에서는 아예 공식적인 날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이제 우리가 지키고 있는 표면적인 어떤 추수감사 주일이고요. 이 추수감사 주일의 그 본 원 기원은 사실 성경에서 기원된 겁니다. 오늘 이야기하고자 하는 언급된 내용 중에 초막절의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초막절이 바로 추수감사 주일에 해당되는 감사절기라고 볼 수가 있죠. 이 초막절은 어떤 절기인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 출애굽해서 광야 생활을 할 때 초막을 짓고 이제 생활한단 말이죠. 그죠? 그런데 한낮의 온도가 너무나 살인 더위요, 살인 더위. 막 오십 도, 육십 도에 육박하는 이 더위를 이 견뎌낼 재간이 없단 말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그늘을 제공해 주시고자 구름 기둥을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저녁엔 또 일교차가 너무나 심해서 추웠단 말이죠. 하나님께서 또 불기둥을 이렇게 만들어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추위를 견딜 수 있게 하셨다는 거예요. 먹을 것을 제공해 주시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광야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특별한 관심을 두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또 살아갈 형편들을 제공해 주신 것에 대한 감사와 은혜를 고백한 절기, 그것이 바로 초막절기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근데 오늘 이 절기라고 하는 단어, 이, 이, 이 하그라고 하는 단어가 굉장히 의미가 있고 재미가 있습니다. 이게 하가그라고 하는 단어에서 유래된 건데, 이 하가그라고 하는 단어는 지키다, 또 순례를 하다, 춤을 추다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절기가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삼 대 절기가 있는데 이 삼 대 절기에는 다 동일하게 이 단어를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절기를 지키는데 그 절기를 지켜야 할 대상이 누군가요? 하나님을 향해서 앙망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순례의 마음을 갖는데 그 순례의 마음 물론 진중한 마음이 있지만 그 안에 락이 있는 거예요. 즐거움이 있는 거예요. 기쁨이 있는 거예요. 행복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단어의 의미가 춤을 추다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덩실덩실 춤을 추는 거예요. 수확에 대한 기쁨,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기쁨, 그 즐거움을 우리 하나님께 고백하는 것, 그게 초막절기라는 겁니다. 이 초막절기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초막절기를 어떻게 지키라고 했는지 우리가 견줘보면서, 아, 초막절, 이 추수감사는 이렇게 우리가 드리면 좋겠다라고 하는 의미를 우리가 적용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초막절기를 이렇게 지켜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을 한번 보실까요? 십오 절 보시면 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 같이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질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그 말씀 그대로 내버려 두시고요. 십오 절 보시면 중간쯤에 뭐라고 나와 있느냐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온전히 즐거워할지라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출에 대해서 땅에 나는 소출, 우리가 농산물일 수도 있고 우리 생업을 통해서 주어지는 수입일 수도 있죠. 근데 이것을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땅에서 나는 소출, 땅에서 나는 수입을 우리 하나님께 주셨음으로 인해서 이 소출에는 하나님을 찬양하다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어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많은 은혜와 축복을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로 나아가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또 손으로 행한 일에 대해서는 다시 말씀 안 띄워주셔도 됩니다. 손으로 행한 일, 손이라고 하는 것은 야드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손으로 행한다라고 하는 거 우리가 어떤 일들을 할 때 손을 펴야 되잖아요. 그죠? 손을 펴서 이것을 또 움직이고 또 이것을 사용함을 통해서 우리의 생업을 이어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뭐 컴퓨터를 칠 수도 있는 거고요. 펜을 굴릴 수도 있는 거고요. 여러 가지 작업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운전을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우리의 몸과 손을 사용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손에 영향력을 누가 행사하신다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행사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용하는 손, 손에 대한 모든 활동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영향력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손에 기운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얻게 되는 많은 내용물들, 그 수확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하여 고백하는데 이것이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느냐면 미완료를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들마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복 내려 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관여해 주시고 개입하셔서 축복을 지속적으로 채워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땅에서 나는 소출과 손으로 행한 모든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이니 라고 하는 내용에는 무엇이 담겨 있느냐면 하나님을 향한 찬양과 믿음의 고백이 담겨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십오 절 하반절 보시면 온전히 즐거워하라 그런 내용 볼 수가 있어요. 온전히 즐거워하라. 즉시 바로 지금 당장 하나님께 즐거움을 표시하라고 하고 있어요. 즐거움을 표시하라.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요, 우리가 생업을 통해서든지 아니면 땅의 소산물을 통해서든지 주어지는 결과 때문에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을 향해서 경배와 찬양을 할 수도 있고 하나님을 외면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있는 여러 가지 세상 가치가 우리에게 많이 주어지면 기쁨이 오잖아요. 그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해요. 그런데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소산물이 없어요. 우리에게 들어오는 수입이 없어요. 그럼 시무룩하고 근심 걱정이 차오르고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는 마음이 안 생겨요. 하나님을 외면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십오 절 말씀을 다시 띄워봐 주시면 대전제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의 땅을 통해서 얻는 소출이나 또 생업을 통해서 손을 통해서 얻게 되는 많은 축복의 내용의 결과물에 상관없이 뭘 하라는 거예요? 십오 절 전반절 보시게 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절기를 지키고, 절기를 지키는 거예요. 절기를 지킨다. 하나님을 높이라는 얘기죠. 그죠? 하나님께 예배하라는 거예요. 뭔가 우리의 삶에 어떤 주어지는 결과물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왔다 갔다 좌지우지되는 그런 모습이 아니고 우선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라는 거예요. 왜? 나에게 소산물을 많이 주든지 나의 생업에 많은 축복을 주시든지 아니면 나의 생에 소산물을 적게 주시든지 나의 생의 생업 가운데 수입을 적게 주시든지 간에 내 인생의 주인은 누구라는 겁니까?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 모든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만큼 채워주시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에게 알맞게 내 생애를 이끌어 가시는 주인이라는 거예요. 그 주님을 먼저 신뢰하라는 거죠.
적게 줘도 하나님께 감사, 많게 줘도 하나님께 감사. 동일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먼저 예배하라는 거예요. 먼저 찬양하라는 거예요. 주어져 있는 결과물들이 내가 원하는 만큼 주어지면 아, 하나님께 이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지만 주어져 있는 소산물이 적으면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나님의 감사라고 그 감히 이렇게 내세울 수 있습니까? 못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과 상관없이 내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고 조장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먼저 예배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면요, 내 생업과 내 소산물들의 그 결과에 상관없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 빠져버리고 하나님을 높이는 것 빠져버리면 내 생업과 내가 살아가는 땅의 소출이 누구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내 노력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드린 대로다가 적게 줘도 하나님의 은혜고 많게 줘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부유하신 분이에요. 나에게 조금 주실 수도 있고 많이 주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내가 그것과 상관없이 동일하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느냐? 이것이 제일 조건이라는 거예요. 초막절에, 추수감사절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하나님을 높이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고 있어요. 자, 또 초막절기, 이 추수감사주일을 어떻게 보낼 수가 있는가라고 했을 때 십육 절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육 절. 십육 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 같이 시작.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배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배옵지 말고, 십칠 절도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예. 하나님을 배울 때 그냥 배웁지 말고 주신 복을 따라 힘대로 드릴지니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을 본다라고 하는 건 구약에서 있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본다라고 하는 것 곧 죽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 하나님을 본다, 하나님을 만나러 간다라고 하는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께 예배드린다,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한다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히브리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만난다라고 하는 것의 대전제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그 결단이 담겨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하나님께 주신 복을 따라 힘대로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하고 있어요. 힘대로라고 하는 것은 아까 손을 통해서 얻게 되는 모든 수입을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께 주신 은혜의 복, 하나님께 주신 여러 가지 감사의 복에 대한 내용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다가 많이 주실 수도 있고 적게 주실 수도 있고 또 풍성하게 주실 수도 있고 뭔가 내 생에 있어서 결핍된 것처럼 느껴질 만큼 주실 수도 있지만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믿음으로 고백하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두 번째는 얼만큼 주시든지에 상관없이 주신 것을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드리라고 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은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는 분이고요, 우리의 모든 소산물을 다 주신 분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그 생업에 있어서 그 일부분을 우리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이 그것이 욕심이 많으셔서 야 내가 쟤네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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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주머니에 있는 거 털어서 내가 가져야지, 하나님 그런 분이 아니세요. 사랑하는 자녀를 키워보셔서 아시잖아요. 그죠? 사랑하는 손주들의, 손주들이, 사랑하는 자녀들이 이게 과자를 먹고 있어요. 그죠? 과자를 먹고 있어. 아가, 할미 입에다 하나만 넣어줘. 입을 할머니가 쏙 벌려요. 할아버지의 입을 쏙 벌려요. 엄마 입에다가 과자 한번 넣어줘. 아빠 입에다 한번 과자 한번 넣어줘. 아빠, 엄마가 할머니, 할아버지가 그 과자가 탐이 나갖고 아우 저 과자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그런 마음으로다가 아가에게, 손주들에게 그 과자를 달라고 요청하는 겁니까? 그렇지가 않죠. 그죠? 그 아가의 이쁜 행동을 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손주가, 손녀가 할배 그러면서 이, 그 과자를 자기 그 고사리 같은 손에다 과자를 딱 움켜줘갖고 할배 입에다가 과자를 쏙 넣어줘요. 그럼 할아버지는 그 손녀 때문에 정체성이 생기는 거예요. 얼마나 기뻐요. 그죠? 아유, 내 손주. 내 손자가 과자를 내 입에 넣어줬어. 할머니가 또 과자를 다 먹으면서 아유 맛있어. 우리 손주가 줘서 그런지 더 맛있어.
반응한다는 거예요. 하나님도 그렇다는 거죠. 우리가 만 원을 드리든 십만 원을 드리든 백만 원을 드리든 많이 우리가 얻었으면 또 많은 것을 드릴 수도 있고 적게 뗐으면 또 적게 드리는 만큼 정성을 다해서 우리 하나님과 예물을 통해서 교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기뻐하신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죠? 하나님은 채워주시는 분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알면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입에다가 우리가 쏙 드린다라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정성껏 구별되고 마음이 담겨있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다라고 하는 예물을 우리가 준비해서 올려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기쁘시다는 거예요. 초막절, 추수감사절은 그렇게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이 초막절, 이 추수감사절은 어떻게 드려야 되는가라고 하는 그 정신이 담겨 있어요. 우리가 십사 절 말씀 한번 보실까요? 십사 절 말씀 보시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 같이 시작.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와 함께 즐거워하되. 어떻게 하라고 하고 있나요? 야, 내가 받은 복과 내가 받은 은혜와 내가 받은, 내가 마음속에 품고 있는 감사를 그냥 혼자 감정으로 풀어라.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믿음의 식구들과 나누라는 거예요. 지역에 살고 있는 이웃들과 나누라는 거예요. 기쁨을 나눌 때 배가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할 게 있어요. 진짜 중요하게 생각할 게 있습니다. 중요하게 생각할 것은 요 즐거워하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즐거워하다는 단어. 이 즐거워하다라고 하는 단어가 원어에 사마흐라고 되어 있어요. 사마흐라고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이 사마흐라고 하는 것은 감정, 감정을 나누는 차원을 훨씬 뛰어넘어요. 이 사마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감사예요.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감격 때문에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거예요. 살아가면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요, 기쁠 수 있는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그 기쁨이라고 하는 것이요, 한번 획득하고 나면은 세월 따라 점점 점점 그런 기쁨이 있었는지조차 희미해져요. 뭐 그런 얘기들 하잖아요. 그죠?
뭐 차를 샀으면 육 개월을 기뻐하고, 집을 샀으면 일 년을 기뻐하고, 우리가 이런저런 생에 살아가다 보면, 우리 또 얼마 전에 수능고사가 있었지만 우리 수능생들이 또 열심히 수년간 노력하고 애써서 수능고사를 보고 또 수시를 이렇게 저렇게 이곳저곳에 지원해서 합격을 해요. 너무 감격하고 기쁩니다. 또 자격증을 통해서 따고 뭐 또 그 자격증을 또 가지고 또 우리의 또 생업을 또 이어갈 수 있는 여러 가지 토대를 형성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기쁨이라고 하는 것이요, 그렇게 계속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가면 그냥 퇴색되어져 버린다는 거예요. 영원하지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물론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로 받은 이 구원의 감격, 구원의 감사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서 희미해지고 또 시간이 지나가면서 퇴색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참 이 신묘막측한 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생애를 살아가다 보면요, 왠지 모르게 외로울 때가 있어요. 왠지 모르게 다른 사람들로부터 소외당하는 것 같고, 다른 사람들과 뭔가 관계를 형성하지 못하고 상처받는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우리가 하나님을 또한 이렇게 예배하고 찬양하다 보면요, 아, 그래. 내 가족이 내 이 저 밑바닥에 있는 그 속내까지 내 가족이 어떻게 알겠냐마는 하나님은 아시지 않는가. 하나님은 내 외로운 마음을 만져주시고 내 이 비어있는 마음을 채워주시고 나를 영원토록 사랑하시고 나에게 영원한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신 그 희생 제물이 되신 그 주님이 세상 끝날 때까지, 내 생애가 다하는 그 순간까지 나와 동행하신다고 하지 않았는가 라고 하면서 그 주님에 대한 동행하심, 주님의 사랑, 주님의 구원의 감격이 계속해서 상기되는 거예요. 계속해서 떠오르고 계속해서 떠오르고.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이런저런 삶의 모습으로 분주하게 살다 보면 우리의 아름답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진심을 다해서 고백했던 신앙이 약해지고 희미해질 수 있잖아요. 그런데 다시 우리가 또 예배 가운데 회복하고 다시 우리 하나님을 기도하며 또 찬양할 때 다시금 이 구원의 감격과 기쁨이 또 다시 회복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했고 내가 하나님의 존재를 잃어버렸지만 하나님이 잃어버립니까? 손바닥에 아예 새겨버린다고. 손바닥에 새겨버려. 내 자식을 내가 어떻게 잊겠는가? 손바닥에 새긴다는 거예요. 심지어 자신의 이 태로다가 자녀를 낳은 부모가 그 자녀를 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잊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있어요. 아, 나를 영원히 기억하시는 그 하나님을 내가 바라봐야지.
그 하나님의 구원의 감격이 내 심령에 다시금 불릴 듯 일렁이는 거예요. 이 구원의 감격을 가지고 우리 성도 안에서 교제하고 성도 안에서 우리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데 이 구원의 감격을 우리가 어떻게 이웃들에게 나누는 거예요. 추수감사 떡만 그냥 떡 하나 드십시오. 그게 아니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해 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신 그 구원의 감격과 내가 지금까지 지내왔던 삶의 모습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 주신 여러 가지 생업에 대한 축복, 삶에 대한 감사, 가정과 또 일터와 우리 교회 공동체를 하나님께 축복해 주시는 것에 대한 은혜와 감사를 우리 이웃들에게 나누는 거예요. 그게 즐거움이에요. 그게 즐거움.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다가 그 절기는 어떻게 하라고요? 덩실덩실 춤을 추듯이, 춤을 추듯이. 아, 이렇게 우리 하나님께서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셨어요. 구원하셨어요. 이 구원의 감격을 함께 누리십시다. 이 구원의 감격을 떡으로 나눕니다. 건빵으로 나눕니다. 물티슈로 나눕니다. 복음으로 나눕니다. 이렇게 우리가 구원의 감격과 은혜와 우리 하나님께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신 그 놀라운 은혜와 감사를 이웃들에게 나누는 겁니다. 이게 바로 추수감사, 초막절을 하나님께 어떻게 드려야 되는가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런데 그 초막절을 며칠 동안 드리라고 합니까? 칠 일 동안. 칠은 만수예요. 충만한 수예요. 충만하게 드리는 거예요. 충만하게. 정말 가슴에 있는 이 여백을 하나님께서 꽉 채워주시는 그 구원의 감격과 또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셨던 그 놀라운 그 축복들을 꽉꽉 채워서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교회 공동체 가운데 나누고 또 이웃들에게 나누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음과 찬양으로 고백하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분들, 오늘 주신 말씀을 우리가 또 정돈하면서 정리합니다. 우리가 초막절 추수감사주일을 어떻게 하나님께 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먼저 모든 우리가 받은 축복에 상관없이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먼저 예배하는 것. 또한 우리 하나님께 우리가 받은 은혜와 사랑과 감사를 예물로 구별하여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리는 것. 또한 이 모든 은혜와 감사와 구원의 축복을 이웃들과 나누는 것. 이것이 바로 추수감사주일의 정신이라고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와 감사와 구원의 축복을 우리 가슴속에 새기고 하나님을 더욱더 뜨겁게 찬양하며 고백하며 이 놀라운 은혜와 감사를 우리 이웃들과 나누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교회 공동체 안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이웃에 퍼지고 확장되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 존귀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